여러분, 알고 계셨나요? 시니어 분들을 위한 다양한 정부 지원금과 혜택이 있습니다. 오늘은 놓치면 아까운 혜택들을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기초연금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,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매달 최대 삼십사만 원까지 받을 수 있죠. 신청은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온라인, 복지로 사이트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경로우대 교통카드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과 일부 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카드는 주민센터나 지하철 역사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 분실 시 재발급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무료 건강검진입니다. 이 년에 한 번 국민건강보험에서 제공하는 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육 세 이상이라면 추가로 노인성 질환 검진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는 문화여가 프로그램입니다. 지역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저렴하게 또는 연령에 따라 무료로 다양한 강좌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기초연금, 경로우대 교통카드, 무료 건강검진, 그리고 문화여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병원비 절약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